삼십이 번 풀이를 시작해 봅시다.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이렇게 놔두었는데 여기에 얘가 일을 만족시키는 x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g 안에 어떤 친구를 대입을 해야 일이 나오는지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럼 얘가 일이 되게 하는 함수값을 찾아보도록 하죠. 여기 보면 높이가 일이었을 때, 자, 그때 x값이 이분의 일하고요. 이분의 삼 이렇게 두 군데였을 때 함수값이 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이 대입을 했을 때 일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안에 에프엑스가 합성되어 있었던 모양이고 그 친구가 이분의 일이 되게 하는 x값을 일단 첫 번째로 찾으면 되겠어요. 자, 어디 보자. 그러면 여기 그림에서 함수값이 이분의 일이 됐을 때면 x가 이분의 일이었을 때였겠죠. 그래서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은 이분의 일이었다. 자, 그럼 일 번 답은 해결이 됐고요. 두 번째 상황은 여기에다 어떤 것을 대입을 했을 때 이분의 삼을 대입해도 함수값이 일이 뜨죠. 그러면 에프엑스 값이 이분의 삼이었다 라는 뜻이죠. 그럼 여기서 x값이 이분의 삼이었다. 그러면 이 친구는 이분의 오였겠죠? 그때 x값은 이분의 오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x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 번의 이분의 일과 이 번의 이분의 오를 합하여 삼이라고 하시면 되겠죠?